매춘 여성이 끊이지 않는 마을. 이천십오 년 시월 칠 년 전 매춘 마을, 창녀 마을, 연인 마을이라는 이름으로 언급되는 곳은 육십 년 이상 서남부 수로 지역에 존재해온 빈탕현 빈찐의 빈탕시 매강에 있는 이십여 채의 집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빈과의 마을에 정착해 있었고 어느 마을도 소유하고 싶지 않은 전통 가족 마을이라는 불명예스러운 명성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여러 차례 지방정부의 강력한 단속 후에도 마을은 계속 이곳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의 매춘 여성들은 모두 이 마을에 사는 가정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빈탕으로 옮긴 후 마을은 조금 덜 붐비게 되었지만 여전히 이십 명 이상의 어린 여성이 화려한 화장을 하고 어두운 카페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카페는 빈탕을 지나치는 팔십 번 국도의 길을 따라 이어져 있으며 대충 몇 그루의 야자수를 앞에 두고 전선에 전구를 감아두었습니다. 어두워질 때까지 불이 켜지지 않는 곳입니다. 카페는 집이기도 하며 강가에 지어진 기둥 위의 가옥입니다. 십육 세의 티엘 빈찐 출신은 팔십 번 국도에 있는 에스디 카페에서 일하며 마을의 매춘 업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카페는 엄마의 것이고 예전에는 빈과에서 운영했지만 불이 나고 경찰의 단속이 심해져서 여기로 옮겼어요. 여기서 반년 정도 지냈는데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카페는 강가에 지어져서 경찰이 오면 엄마가 신호를 주면 저희는 강으로 뛰어들 수 있어요. 그녀는 손님에게 서부 지역의 매춘 마을의 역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창녀 마을이라고 부르는 곳으로 미국 베트남 전쟁 당시부터 존재했어요. 그 당시 빈찐 지역에는 여러 마을이 있었지만 가장 많은 매춘 여성이 있던 곳은 빈과의 마을이었어요. 빈과에는 도로와 가까워서 깐터, 락지아, 롱주안의 군사기지와 가까웠거든요. 그 시절 경찰은 군인들을 위해 여성을 관리하려 하지 않았고 매춘 여성들이 쉽게 돈을 벌기 위해 이곳으로 모여들었어요. 특히 사이공에 노련한 여성들이 내려와서 여기저기서 오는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고향 여성을 유혹해서 함께 팀을 만들어 손님을 위해 카페를 운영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 이 마을이 전통적으로 몸을 팔아 생계를 이어가는 곳이라고 말해요. 그들은 부모가 가난한 농사 생활을 견디지 못해 자녀에게 이 일을 하게 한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이 마을에서 여러 대에 걸쳐 매춘업을 하는 집들은 오래전부터 이 일에 종사했던 여성들이 대를 이어서 하게 된 것이에요. 만약 그들이 임신하게 되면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것이 일반적이었고 그런 환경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남자는 보안 역할을 하고 여자는 어머니의 길을 따라 생계를 이어갔어요. 이런 환경에서 태어난 아이들 중에서 역경을 이겨낸 경우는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하지만 주민들은 그런 말을 하면서도 눈치를 채지 못하곤 해요.
엘렌은 순진하게 설명합니다. 에스디 카페는 매춘 마을의 첫 번째 카페로 깐터에서 락지아로 향하는 도로의 첫 번째입니다. 카페의 바닥은 나무로 되어 있으며 강이 바닥에 세운 콘크리트 기둥 위에 지어졌습니다. 강의 물은 혼탁하고 배가 지나갈 때마다 물결이 일어납니다. 카페 안에서는 아직 어린 몇 명의 소녀들이 두껍게 화장하고 있고 모두 검은 옷을 입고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 손님이 오면 그들은 옷을 반쯤 열어 어린 피부를 드러내며 화려한 두 개의 끈 나시 아래 하얗고 부드러운 피부를 드러냅니다. 서부 지역의 매춘 마을은 항상 새로운 상품이 부족하지 않아서 청결한 상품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으며 손님을 기쁘게 하고 다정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처녀를 사냥하며 운을 바꾸다에를 제외하고는 강가의 카페에서 접대부로 위장한 다른 성매매 여성들은 대개 십오 세에서 십팔 세 사이지만 몸매는 성인처럼 곱고 풍만하다. 화장품과 불결한 환경에 빨리 익숙해진 이 소녀들은 고객에게 유혹하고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방법을 아주 빨리 배운다. 엘은 언론인에게 여기 성매매 동네는 익숙해졌고 우리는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우리는 모두 평범해서 고객이 부자든 농촌 출신이든 상관하지 않아요. 오히려 상냥하게 이야기하는 고객에게는 최선을 다해드려요. 심지어 우리는 긴 시간 동안 애인으로 지내기도 해요. 이 동네에서는 H가 미인으로 유명해서 매일 여러 사람이 그녀를 찾으러 와요. 목수부터 시작해 이사까지요. 라고 말했다. 엘은 말하며 고객에게 A, 이 서부 성매매 동네의 미인을 보여주었다. H는 꽤 패셔너블한 소녀로 하얀 피부에 금발 머리로 매우 활발해 보인다. H가 가게에 들어온 지 몇 분도 안 되어서 멋진 외관의 엑시터가 가게로 급히 달려왔다. 젊은 남자가 A에게 따라오라는 신호를 보냈다. L은 즉시 마케팅을 시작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우리 동네는 호치민시의 그 여성들보다는 낫죠. 그들은 나무 밑에서 서 있어야 하고 보호비를 지불하지 않으면 폭행당할 위험이 있죠. 우리 동네는 모두 형제자매로 서로 감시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을 다투지 않아요. 고객이 어떤 여자를 좋아하면 선택하고 다른 곳으로 가서 대화할 뿐 여기서 일을 하지 않아요. 때때로 고객은 대화하고 농담하고 음료수를 마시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마음이 가다 보니 자주 오는 경우가 많죠. 엑시테를 타고 온 남자는 A의 오랜 애인이에요. H가 이 남자와 결혼하고 싶어 하지만 가족이 강력히 반대해서 그는 몰래 H를 태우고 놀러 오는 일이 많아요. H는 그 사실을 알기 때문에 그를 그리 좋아하지는 않아요. 그녀는 그를 단골 고객으로 여기고 그를 위해 자신을 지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라고 는 비꼬는 말투로 말했다.
그러나 엘은 이 동네의 특별한 점은 순결한 여성이 존재한다는 것이며 어디에서도 질과 양을 유지하기 힘들어요. 많은 어머니들이 성매매에 종사하고 딸들을 이 직업으로 유도하지만 그들은 매우 신중하게 접근합니다. 엘엘에 따르면 십사에서 십오 세의 어린 소녀들은 단지 유인하는 용도로만 사용되며 무분별하게 손님을 받는 일은 없어요. 처녀는 귀한 상품이라 이곳 어머니들은 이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맛있는 여성을 양성하여 고객에게 마케팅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요. 많은 부자들은 처녀를 사냥하고 새해에 행운을 얻으려고 하며 이를 들으면 약간 서글프지만 그렇게 판매된다면 결코 저렴하지 않아요? 라고 엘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부유한 남성들의 기이한 즐거움을 언급했다. 부자들은 보통 부하를 시켜 성매매가 많은 지역을 탐색하게 하여 순결한 여성에 대한 수요를 논의합니다. 서부 성매매 동네는 부자들이 가장 주목하는 지역으로 그곳의 여성들은 아름답고 온순하며 고객의 기분을 맞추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른 처녀의 가격 협상 세부 사항은 알지 못하지만 거래는 부자들이 절대 비밀로 요구하기 때문에 고객이 직접 오는 일은 없어요. 상품 선택과 거래는 부하들이 처리합니다. 이 직업에 수년 동안 종사했지만 이러한 일은 참으로 비인간적이며 갓 성인이 된 여성의 운명을 비참하게 만든다고 느껴요. 엘의 눈가가 촉촉해지고 그녀는 왜 이런 기괴한 즐거움이 존재하는지 설명할 수 없었다. 그러나 엘은 첫 경험이 어머니와 그들의 화려하고 불결한 삶에 많은 돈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것을 이해했다. 유행을 따라 놀다 정신과 의사인 엔구옌 총토아이 박사는 여가와 놀이 활동은 개인에게 필요한 부분이며 특히 새해 첫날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물질적 삶이 나아짐에 따라 일부 사람들은 독특한 취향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정상적인 심리적 욕구를 초과하고 지혜롭고 건강한 방식으로 여가를 즐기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사람들의 놀이 방식이 유행을 따르는 것에 불과하며 자신의 수준을 과시하는 것일 뿐 자신에게 유익한 점이 없고 타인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사회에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했다. 다른 관점에서 변호사 피암 번 피우춘 부유하고 성공한 사람들은 더욱 자신의 명성과 체면을 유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위와 같은 놀이들은 대부분 성매매 방지법을 위반할 가능성이 높은 활동입니다. 만약 당국에 적발되면 행정적 처벌 외에도 미성년자와의 성매매 행위로 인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언급했다.
친애하는 여러분, 플러그 이야기의 시간은 이제 마무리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누르고 공유하며 채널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프로그램에서 여러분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